헉! 이거 봐봐. 미친 거 아니야? 오늘 해볼 게임은 Teke Teke Moonlight Dread, 테케테케 달빛의 공포라는 인디 공포 게임이고요. 이 게임의 스토리는 황량한 기차역 근처 편의점에 갇힌 당신, 악몽을 뛰어넘을 것인가 아니면 어둠 속에서 구원을 찾을 것인가 라고 하네요. 어, 이 앞에 있는 이 조그만한 애 테케테케라고 하는데 이게 일본에서 요괴라고 하네요. 팔로 엄청 빠르게 쫓아오는 애라고 하는데 지금 낫을, 낫을 들고 있죠. 해보자. Let's go. 테케테케 come on. 난 끝났다. 어, 이건 뭐지? 이건 뭐야? 아, 읽기. 와, bru, brutal incident. 아, 막 미스테리한 사건 사고가 있대요. 너무 기니까 넘어갈게요. 어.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는 거지? 세상에. 이건 또 뭐야? 응? 어우, 씨. 아, 뭐, 뭐, 뭐라고? 나 이거 자막이 너무 빨리 지나가서 이, 이, 읽을 수가 없어. 야, 얘 뭐래? 어, 이거 뭐야? 아, 이거를 장을 봐가지고 와야 되는 거야? 그럼 나가서 이제 사오면 되는 거야, 이거? 그래. 오케이, 나왔고요. 저기서 기차 소리가 들리네? 어, 기차 지나가는 소리. 우, 대박. 이쪽으로 가는 건가 봐. 나 근데 스태미너가 있네? 걸어야 되나? 회복은 되는 거야? 야, 스태미너 회복이 안 돼. 왜 걸어도? 오, 엄청 느리게 되는구나. 아, 이거 그냥 걸리면 뒤지겠네? 월라 뛰어. 이십사 시 편의점.
いらっしゃいませ。
이라샤이마세. 근데 이게 무슨 소리지? 방금 엄청 이상한 소리 나지 않았어? 안녕하세요.
いらっしゃいませ。
<laughs> 목소리 들려? <laughs> 이라샤이마세. 어디 보자. 아니 근데 야, 여기서 뭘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? 나한테? 우유 두 개랑, 아이 뭐, 아 이걸 어떻게 알아? 우유가 뭔지 어떻게 알아 여기서? 아이 참 웃기네. 화장실이고요. 오케이. 안녕하세요. 네. 아, 왜 자꾸 따라다니세요 선생님? 왜요? 어? 어, 왜 이래 이 사람?
어, 아, 아, 왜 따라오세요?
夜にはおばあさんの話が本当になるのよ。逃げなさい、若者。
도망가라는데? 이 할머니가? 아, 챙길 거 많은데?
こんばんは。
こんばんは、若い人よ。聞いたかしら、テケテケの事件のこと。
あ、いいえ、それは、テケテケって都市伝説の話ですよ ね。
테케테케 사건 들었어? 아, 그거 괴담이잖아요.
そうそう。
맞지, 맞지.
あなた若いから知らないかもしれないけど、最近その話が現実になったのよ。恐ろしいことよ。
ええ、本当に？何があったんですか？
진짜래. 무슨 일인데요?
今夜、この街で彼女が現れたら二度と逃げられないわ。
오늘 이 마을에 온다고?
気をつけなさい、若い人よ。気 をつけなさい。
테케테케가 온대.
は、はい、気をつけます。
이 할머니 진짜까? 이 말이? 아니, 이거 우리나라 과자잖아. 조청유과. 왜 이거, 어, 여기 콘치? 아니, 콘치 뭐야, 이거? 이거 우리나라 과자인데. <laughs> 이거, 이거 콘치. 콘치, 콘초. 어, 어, 찾았어, 찾았어. 나이스. 다 찾았어요. 드디어. Good. 이제 계산하고 나가면 되는 거지. 저기요. 사라져버렸는데? 아, 그럼 나 계산 어떻게 하라고. 나 간다, 그냥, 그럼. 나중 외상 걸어놓을게요. 오케이. 아, 캐셔를 찾아야 된다고? 아, 왜, 내가 왜? 여기로 들어가 보면 될 것 같은데? 계세요? 헉, 여기 있는데? 선생님, 저 계산 좀.
あら、あなた、ここで何をしているの？
아니, 계산을 해달라고요. 아, 오케이. 아, 저 돈 좀 내려고요.
なるほど。ちょっと待っていて、すぐに戻りますから、戻ってお店でお待ちください。
나루호도. 아, 네. 알았어요. 돌아가 있으라고 하네. 야, 사고 나는 소리 났는데? 잠깐만. 헉, 어머! 야, 차 사고 났어! 헐, 피! 대박! 괜찮으세요? 야, 제대로 박았다, 이거. 예, 근데 이렇게 피가 나온다고? 뭔가 이, 이상한데? 좀 이상하지 않아? 여기서 기다리면 온다 그랬지? 어, 왔다, 왔다. 어, 오케이. 오케이, 여기 돈 좀 낼게요.
こんばんは。
아, 금방 와.
合計金額はにせんななひゃくごじゅうえんになります。
아, 이천칠백오십 엔. 어, 비싸네? 아, 어.
あ、あのおばあさんはちょっと変わった人だと思います。
아까 그 할머니에 대해 물어보고 있네요.
夜にな ると、不思議な話をよくされるんですよ。
아, 밤에 이상한 스토리?
では、お釣りをお返しします。
잔돈 받아주고요. 고맙습니다. 이제 가면 되는 거야, 집에? 문이 잠겼는데? 뭐지? 나 문 잠겼어! 어? 무슨 일이고? 그럼 나 어떡해? 화장실에 가볼까? 왜 여기서 이상한 소리 나? 뭐야, 뭐가 떨어진다. 이게 뭐지? 어, 요, 트레인 티켓? 기차 티켓? 갑자기 이걸 얻었는데? 기차역에 가야 되는 건가? 열차 티켓을 얻었어. 잠겼고? 헉! 이거 봐봐. 미친 거 아니야? 어떡해, 나. 문 열리는 소리 나. 안 나가죠. 어디야? 나, 나 flashlight도 없단 말이에요. 뭐 돌아다니는 소리 나. 아! 엄마! 헉! 뛸게요. 와, 미친 개빨라. 야, 근데 뭐 어떻게 뛰어도 소용이 없겠는데? 아, 방금 봤어? 개빠른 거? 저기까지 가야 되나 봐. 아, 말도 안 돼. 너무 빨라. 와, 미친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 지금 스태미나 다 됐어요. 선생님. 야, 아이, 너무 빠르잖아. 아, 열차에 사고가 났구나. 아, 테케테케가 열차에 치여서 몸이 두 토막 난 거다. 어, 그럴 수 있겠네. 오케이. 돌아가지고 갈게요. 오, 미친. 오케이. 쉬. 오케이. 어, 오케이. 자동차 키! 나이스. 얻었어. 바로 뛰어서 자동차 탈게요.
뒤에서 소리 나는데. 아휴. 가자! Let's go! 자동차는 못 따라오겠지. 어떻게 따라올 거야? 와! 어! 대박! 아, 엔딩 투! 살아남기! 예! <laughs> 오케이, 퇴치했고요. 좋았다. 엔딩 두 개 다 봤다. 어, 뿌듯하다. 끝!